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23절로 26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아멘. 우리가 보통 장롱 면허라는 말을 이따금 쓰곤 합니다. 운전면허를 땄지만 운전을 하지 않고 오래도록 그냥 면허증을 사용하지 않는 사람, 장롱에 오래 넣어두었다 해서 장롱 면허라는 표현을 쓰죠. 저는 같은 표현을 좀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한번 적용해 보고 싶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나라가 되어서 하나님 통치를 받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기에 엄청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수준의 권세가 주어졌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그 권세를 좀처럼 사용하지 않은 채 장롱 면허처럼 꽁꽁 넣어두고 잊고 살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롱 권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장롱 권세를 다시 꺼내는 우리가 되기를 열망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설교 끝자락에 장롱 권세가 뭔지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으시는 장면입니다. 가르침 이후에 귀신을 내쫓으는 놀라운 기적을 우리에게 보이시죠. 계속 배우고 이 권세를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을 선포하시며 하나님 나라가 입장하면 그 통치 앞에 귀신의 역사가 패하여 떠나감을 우리에게 몸소 보여주시는 너무나 귀한 장면입니다.
사실 사복음서 중에서 마가복음은 유독 귀신을 내쫓으시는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자세히 기록을 합니다. 마가복음에는 총 4차례나 귀신을 내쫓으시는 장면을 꽤나 많은 분량을 할애해서 우리에게 소개해 주거든요. 오늘 본문이 그 첫 번째 단락이고요. 두 번째는 마가복음 5장 1절로 20절에 군대 귀신 들린 자를 귀신을 내어 쫓으시죠. 세 번째는 마가복음 7장 24절로 30절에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에게서 더러운 귀신을 내쫓으십니다. 네 번째는 마가복음 9장 14절에서 19절 보면 변화산에서 내려오시면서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온 아버지, 그 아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시죠. 자, 이 외에도 예수님이 귀신을 내쫓으셨다라는 마가복음의 이 부연 설명들, 요약 같은 표현들이 이 마가복음 곳곳에 소개됩니다. 자, 그만큼 마가는 귀신을 내쫓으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그 다스리심과 승리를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이 마가복음을 공부할 우리는 이 주제에 대해서 귀신을 내쫓으시는 그 예수님의 권세에 대해서 한번 집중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귀신을 내쫓으시는 이 장면을 며칠 좀 살펴볼 텐데요. 오늘은 서론격으로 귀신의 정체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귀신을 알기 위해서는 그 먼저 마귀의 정체부터 파헤쳐 봐야 할 것입니다. 한번 살펴볼 텐데요. 또 복습하시는 차원에서 아니면 다시금 새기고 대비하는 차원에서 우리 한번 집중의 말씀 속에 들어가 보고 싶습니다. 자, 우리 키즈들, 후배들이 선생님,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뭐 마귀가 뭐예요? 귀신은 뭐예요? 돌아가신 우리 할아버지가 귀신이에요? 묻는다면 뭐라고 답을 해주시겠습니까? 마귀에 대해서 정확히 인지하지 못하고 직시하지 못하고 설명해 줄 수 없다면 이것은 단순히 아유 제가 성경을 잘 몰라서요, 성경 지식이 좀 짧아서요, 그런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적어도 우리는 우리의 대적이 누군지는 알고 신앙생활 해야 하기 때문에 이거는 적잖은 큰 문제인 겁니다. 우리 대적, 주적, 마귀와 귀신들을 우리 좀 정확히 직시하고 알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고대 철학은 악의 기원을 이원론적 관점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세상에 선한 신과 악한 신이 있고 물질 세계는 악한 신이 창조했다고 그리 믿었습니다. 한편에서는 선한 신이 세상을 창조했지만 악한 신이 이를 방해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여하튼 고대 철학은 선한 신과 악한 신을 동등한 똑같은 신으로 믿었습니다. 그렇게 중세 시대를 지나면서 어떤 이들은 악에 대하여서 진화론적 견해를 펼쳤습니다. 악은 완전의 결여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야기인즉슨 만물은 발전하고 성장해서, 즉 진화해서 언젠간 완벽한 선에 도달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허나 지금은 아직 미성숙 단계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성숙의 단계 중에 나타나는 약점, 실패들이 바로 악이라는 겁니다.
고로 악을 제거하기 위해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기다림뿐이다라고 주장합니다. 언젠간 악이 다 사라지고 선만 남는 세상이 올 거라라고 믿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아니요, 결단코 아닙니다. 세상은 절대 선하게 진화되어 가지 않습니다. 세상 그 배후에 있는 초월적인 존재, 마귀가 완전히 멸해지지 않는 이상 이 세상은 날로 더욱 악해질 겁니다. 자, 그럼 세상, 사망, 죄 배후에서 시커먼 속내를 가지고 인생을 가스라이팅하는 거짓의 왕초 마귀. 도대체 그 마귀는 정체가 뭘까요? 마귀의 기원을 성경은 뭐라고 설명하실까요? 하나님 거하시는 하늘나라에는 하나님이 창조해 놓으신 천사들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있습니다. 천사들은 영적인 존재들이며 하나님이 당신의 어떤 목적을 위해 부리시는 존재들이죠. 이들은 우주가 창조되기 전부터 하늘에 존재한 영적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우주가 창조되기 전 어느 시간에 하늘에서 아뿔싸 쿠데타가 일어난 겁니다. 그 천사들 중에 그 안에 천사장 중 하나가 교만해져 하나님께 반란을 일으킵니다. 지가 하나님이 되겠다고 말입니다. 이사야 14장 12절로 15절 말씀입니다. 너 아침에 아들 계명성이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나님처럼 되리라. 이리 교만을 떨며 하나님께 반역하다 타락한 천사장을 마귀 또는 사탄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마귀는 그렇게 누리던 모든 하늘의 복을 다 몰수당한 채 땅으로 내어 쫓김을 당했습니다. 그때 그 마귀의 유혹에 미혹되어 그를 추종하던 많은 천사들, 즉 타락한 천사들이 마귀와 함께 쫓겨나게 되었죠. 이 타락한 천사들의 무리를 귀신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귀신은 죽은 사람의 혼령이 아닙니다. 사람은 죽으면 심판을 받고 천국 아니면 지옥으로 갑니다. 어정쩡한 중간지대에서 갈 바를 모른 채 구천을 떠도는 죽은 조상들의 영혼이 좀 억울한 죽음을 당한 그런 영혼들이 귀신이 아닌 겁니다. 절대 혼동하지 마십시오. 베드로 후서 2장 4절에 보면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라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타락한 천사장 마귀와 또 범죄한 타락한 천사들, 그 무리, 귀신들, 이 세력을 하나님은 용서치 아니하시는 그들이 바로 악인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하신 창조 세계를 마귀와 그 졸개들, 귀신들은 끊임없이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인간을 스스로 하나님이 될 수 있다며 자신이 그랬던 것처럼 계속해서 미혹하고 꼬드겨 하나님 지으신 아름다움을 파괴해 가고 있습니다.
마귀와 그 세력들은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그렇게 야금야금 순식간에 접수해버렸습니다. 세상의 정치, 경제, 문화, 예술, 스포츠, 교육, 철학, 종교 모든 영역을 전부 다 장악해버렸습니다. 아담에게 본래 주셨던 정복하고 다스리고 충만하라 하셨던 그 복을 인간을 미혹시킨 마귀가 귀신들이 모두 가로채 장악해버린 겁니다. 세상은 화려합니다. 낄낄깔깔 웃고 있고 재미와 쾌락과 환락과 유흥과 멜랑콜리 투서 왁자지껄하며 첨단의 첨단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마귀는 그 모든 것을 통해 인간을 가스라이팅하며 조종한 채 마귀 그의 손바닥 안에 꼭두각시처럼 놀아나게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마귀와 그 귀신의 무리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건져내셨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말입니다. 고로 성도는 예수로 날로 더욱 충만해져서 이 마귀와 그 졸개들 귀신들과 힘차게 싸우는 여정길에 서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로 눈으로 볼 수 있는 가시적인 것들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 꼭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하지만 역사는, 세계는, 시대는 거대한 두 나라의 끊임없는 맹렬한 전쟁이 펼쳐지고 있는 전쟁터임을 우리 놓치지 마시자고요. 하나님 나라와 세상 나라, 다시 말해 하나님의 주권과 마귀 권세의 치열한 이 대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고로 성도는 하나님 나라가 되었으니 하나님의 주권 다스림 통치 속에 살면서 끊임없이 세상 나라 마귀의 권세와 싸우는 자들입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일상에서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신앙의 걸음을 내딛는 우리는 전쟁 중임을 우리 꼭 기억하시자고요. 그렇다면 전쟁터에서요, 복 많이 받게 해주세요. 오래오래 무병장수 행복하게 살게 해주세요. 좀 잘 되게 밀어주세요. 높이 올라가게 해주세요. 쟤보다 더 커지게 해주세요. 걔보다 더 유명하게 해주세요. 우리 애가 학교 점수 더 잘 받고 우리 애가 쟤네 집 애보다 더 뛰어나게 해주시고, 이런 거요. 필요하지만 전쟁 중에 먼저 되는 것은 아닌 겁니다. 이건 필요한 것, 마이너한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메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대장 예수님께 더욱 순종케 하여 주시옵소서. 마귀와 싸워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깨어 일어나게 하옵소서. 전진하겠습니다. 명령하면 복종, 진격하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메인이고 이것이 우리 매일매일 삶에 가장 먼저 돼야 되는 다짐이자 고백이 되어야 한다 믿습니다. 자, 그런데 조심스럽지만 아주 조심스럽게 한번 표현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날 비틀비틀거리고 나약하고 무능해지고 병약해진 기독교의 원인은 이처럼 사이드 디시를 메인 디시라고 착각하고 마이너리그를 메이저리그인 양 믿고 필요한 것들, 그것을 중요한 것이라고 믿은 채 그것에 함몰되어 있기 때문 아닐까요? 그게 마귀의 교활한 속임수임을, 귀신들의 술수임을 우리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대한 영적 전쟁의 복판에 우리가 살고 있음을 기억하시자고요. 마귀와 귀신의 존재를 우습게 여기지 마시자고요. 이 세상에 일어나는 일련들의 그 사건들, 흐름들을 그냥 그러려니 하지 마시자고요. 그 배후에 역사하는 마귀, 그 귀신들의 관계를 믿음의 눈을 떠 직시하는, 파헤치는, 뚫어내는, 이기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원합니다. 마이너한 것들에 목매고 그것이 전부인 양, 그 마이너한 것들을 위해서 하나님도 필요하고 예수님도 필요하고 성령 충만도 있으면 좋고 thank you고 아니면 말고, 그런 우리가 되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마이너한 것들 이전에 메이저한 것부터 하시자고요. 필요한 것들 말고 중요한 것부터 세우시자고요. 선중후필 하시자고요. 마귀와 귀신들과의 그 전쟁에서 마귀, 귀신들 너 딱 기다려 선전포고하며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외치며 힘찬 전투하는 이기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원포인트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장롱권세 귀신 잡는 성도라고 지어봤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던 장롱권세 말씀드릴게요. 바로 귀신 잡는 성도입니다. 해병대도 귀신 잡는 해병대라고 하잖아요. 하나님의 군대인 저와 여러분은요, 귀신 때려잡는 권세 있는 하늘 군대라 믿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마가복음 6장 7절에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오늘날 예수 제자로 부르신 우리에게도 제자들에게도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 권세를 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고로요, 예수께서 귀신을 쫓으시고 우리는 그 예수와 연합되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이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귀신을 내쫓는, 귀신 때려잡는 권세가 있음을 꼭 잊지 마시자고요. 그래서 이 귀신을 내쫓는 이 권세를 장롱 권세처럼 묻어두고 잊혀둔 채, 그래서 막 마귀, 귀신들의 역사, 세상 나라의 그 일들에 놀라고 두려워하고 두리번거리고 일희일비하고 설왕설래하고 우유부단하고 덜덜 떠는 우리가 아니기를 원합니다. 대장 되신 예수님 따라 예수님 권세 내 권세 외치며 귀신 잡는 성도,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 권세로 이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과 원포인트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권세가 우리의 권세임을 믿습니다. 귀신을 내어 쫓으셨던 예수님을 따라 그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 또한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권세를 용기 있게 힘있게 사용하며 마귀의 간계를, 귀신들의 그 술수를 너끈히 이기는 하늘 군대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